정글북, 조지프 러디어드 키플링. 어느 날 밤 시오니 언덕의 늑대 동굴에 조그만 사내 아기가 아장아장 걸어 들어왔어요. 곧이어 호랑이 시어칸이 나타나 아기를 찾았지요. 내 사냥감을 찾으러 왔다. 이 아기는 우리 거야. 너에게 내어줄 수 없어. 사람의 아기를 키우겠다니. 어디 두고 보자. 시어칸은 몹시 화를 내며 사라졌어요. 늑대 부부는 동물들의 회의에 아기를 데리고 갔어요. 동물들은 당장 아기를 죽이자고 했지만 갈색곰 발루와 검은 표범 바기라의 도움으로 아기는 정글에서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아기는 털이 없는 개구리처럼 생겨서 모글리라고 불렸지요. 모글리는 늑대들 틈에서 날쌔고 사냥 잘하는 용감한 소년으로 자라났어요. 어느덧 모글리가 10살이 되었어요. 바기라는 모글리에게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시어칸이 젊은 늑대들을 부추기고 있어. 넌 사람이니까 더 이상 같이 살 수 없다고 말이야. 모글리, 내가 살기 위해서는 마을에 가서 붉은 꽃을 가져와야 해. 정글의 동물들은 불을 붉은 꽃이라 부르며 두려워했어요. 바기라의 말에 모글리는 몰래 마을로 가 숯이 담긴 항아리를 가져왔어요. 늑대들의 회의 날 젊은 늑대들은 모글리를 내쫓으려고 했어요. 저 녀석은 사람이야. 우리와 함께 살 수 없어. 자기 종족으로 돌려보내야 해. 늑대 무리와 시어칸은 으르렁거리며 모글리에게 다가왔어요. 슬퍼진 모글리는 늑대들에게 외쳤어요. 난 언제까지나 늑대로 살고 싶지만 정글이 나를 원하지 않으면 하는 수 없지! 그러고는 숯이 담긴 항아리를 내던졌어요. 숯덩이가 마른 풀 위에 떨어지면서 불꽃이 타오르자 늑대들은 슬금슬금 뒤로 물러섰어요. 모글리는 횃불을 시어칸에게 휘둘렀어요. 꼬리를 불에 댄 시어칸은 놀라 달아났지요. 이제 나는 내 종족에게 돌아가겠어. 시어칸, 조심해. 다음에 만나면 네 가죽을 벗겨줄 테니. 모글리는 눈물을 흘리며 늑대 부모와 형제들에게 인사를 하고 마을로 떠났어요. 모글리가 마을에 도착하자 마을 사람들이 모여들어 말했어요. 정글에서 도망친 늑대 소년인가 봐. 그때 메수아가 모글리를 보고 외쳤어요. 헉, 이럴 수가! 호랑이에게 물려간 내 아들과 똑같이 생겼어요. 메수아는 모글리를 집으로 데리고 가 자기 아들처럼 정성껏 돌봐주었어요. 모글리는 낯선 생활이 불편했지만 말도 배우고 옷 입는 법, 밥 먹는 법 등 많은 것을 배웠지요.
어느 날 모글리가 들판에서 소떼에게 풀을 먹이고 있을 때 늑대 형제들이 모글리를 찾아왔어요. 모글리, 시어칸이 복수를 하려고 벼르고 있어. 고마워 형제, 드디어 때가 왔어. 모글리는 소떼를 몰고 달리기 시작했어요. 구름처럼 먼지가 피어오르고 소들의 발굽 소리에 땅이 울리면서 엄청난 소리가 났어요. 낮잠을 자고 있던 시어칸은 그 소리에 놀라 잠에서 깼어요. 소떼를 피해 도망가기 시작했지만 이미 늦었죠. 시어칸은 물밀듯이 밀려오는 소떼에 깔려 죽고 말았어요. 모글리는 죽은 시어칸의 가죽을 벗겼어요. 그리고 소떼를 몰고 마을로 갔지요. 마을 사람들은 모글리를 보자 돌을 던지며 가까이 오지 못하게 했어요. 못된 마법사! 늑대의 자식! 늑대와 말을 하며 어울리다니! 어서 정글로 돌아가라! 사람들 틈에서 메수아가 눈물을 흘리며 달려나왔어요. 아들아, 어서 도망치렴. 내 목숨이 위험해. 이제 나는 사람들과도 살 수 없구나. 모글리는 메수아와 작별 인사를 한 다음 다시 정글로 떠났어요. 시온이의 언덕으로 돌아온 모글리는 시어칸의 가죽을 늑대들에게 보여주었어요. 잘 보아라! 늑대들이여, 나는 약속을 지켰다. 그러자 늑대들이 모글리에게 외쳤어요. 모글리, 우리들의 우두머리가 되어주세요. 하지만 모글리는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늑대도 사람도 나를 받아주지 않았어. 이제부터 나는 혼자서 사냥할 거야. 그러자 늑대 형제들이 말했어요. 모글리, 우리는 언제까지나 너와 함께 할 거야.